이천이십오년 칠월 원숭이띠에게는 사주학적으로 다소 긴장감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달은 천간 계수와 지지 미토의 기운이 작용하는데, 이는 금의 기운을 가진 원숭이띠와 상생과 상극이 혼재된 복합적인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계수는 금을 생하는 수로서 에너지적으로는 도움이 되지만 미토는 금을 극하는 토의 성질을 띠고 있어 원숭이띠 입장에서는 체력과 정신력을 동시에 소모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특히 지지에서 미토와 신금은 암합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겉보기에는 평온해도 내면적으로는 갈등이나 피로감이 쉽게 누적될 수 있는 시점입니다. 금전운의 경우 안정적이지 못한 흐름입니다. 수입보다는 지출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으며 특히 타인의 권유로 인해 지출하거나 투자를 하게 될 경우 후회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무언가 새로운 기회를 노리기보다는 기존의 자산을 잘 관리하고 돈의 흐름을 투명하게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은 역시 상승보다는 유지에 집중해야 할 때이며 지나친 확장이나 계약은 오히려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직장인이라면 상사나 동료와의 소통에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고 업무 처리에 있어 서두르기보다 꼼꼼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또한 크게 나쁘지는 않지만 정신적 스트레스가 쌓이기 쉬워 소화기 계통이나 두통, 불면증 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너무 무리한 일정을 소화하거나 감정적으로 피곤한 일을 반복하면 몸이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자신에게 맞는 휴식 방법을 찾고 가능한 한 정적인 활동을 통해 기운을 안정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오랜 인연보다는 새롭게 만나는 사람들과의 갈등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말이나 행동에서 오해를 살 수 있으니 언행에 신중함을 기해야 합니다. 또한 이달은 작은 말실수나 사소한 갈등이 커질 수 있는 기운이 흐름으로 정면 충돌보다는 한 발 물러서는 태도가 오히려 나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오랜 친구처럼 오래된 인연에서 안정과 위로를 얻을 수 있는 때이므로 익숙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오년 칠월의 원숭이띠에게 돈 복을 가져다주고 금전운을 높여주는 숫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숫자는 팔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칠월의 숫자 팔이 원숭이띠에게 돈 복과 금전운을 가져다주는 이유는 사주학에서 숫자에 대응되는 오행의 기운과 해당 월의 에너지, 흐름, 그리고 원숭이띠의 고유한 기운 사이에 상호작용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먼저 숫자 팔은 사주, 오행 중에서 금의 기운을 대표하는 숫자입니다. 숫자 팔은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그 자체로 금의 상징이자 에너지를 응축한 기호입니다. 원숭이띠는 지지로 신에 해당하며 이는 사주에서 금의 기운을 지닌 띠입니다. 즉, 원숭이띠는 타고난 오행이 금으로 자기와 같은 기운인 금을 보강해주는 숫자인 팔과 매우 궁합이 좋습니다. 이런 동일 오행의 상보관계는 개인의 기운을 안정시키고 운세를 보다 강하게 밀어올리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계미월로 이때 미토가 월지로 작용합니다. 미는 토의 에너지로 금을 누르거나 갉아먹는 속성이 있습니다. 즉, 이 시기에는 원숭이띠의 금기운이 약화되기 쉬운 달입니다. 이때 숫자 팔을 통해 금의 기운을 보충하고 중심을 잡아주는 작용을 하게 되면 운의 균형이 맞춰지고 금전 흐름이 원활하게 살아나게 됩니다. 또한 금은 사주에서 재물, 사업, 성취, 계약, 명예와 관련이 있습니다. 금의 기운이 강해질수록 현실적인 이익과 물질적 성과를 얻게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숫자 팔을 활용하는 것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운의 흐름을 조율하고 돈복을 당겨오는 방법으로 실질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숫자는 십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의 숫자 십삼이 원숭이띠에게 돈복과 금전운을 가져다주는 이유는 사주학의 오행과 음양의 흐름을 기준으로 분석할 때 이 숫자가 원숭이띠의 기운과 좋은 상생 관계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숫자 일은 사주 오행 중 수에 해당하고 숫자 삼은 목에 해당합니다. 사주에서는 수가 목을 생하는 관계이므로 숫자 십삼은 수생목 구조를 형성하며 에너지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상징합니다. 이 흐름은 재물의 흐름과 순환, 확장을 의미하며 원숭이띠가 처한 기운의 흐름을 도와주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원숭이띠는 지지로 신금의 기운을 지니고 있는데 금은 수를 생하고 수는 목을 생하는 연쇄적인 생의 구조를 통해 금에서 수, 수에서 목이라는 이상적인 흐름이 완성됩니다. 이 흐름은 돈이 돌고 기회가 확장되고 외부로 연결되는 에너지로 해석되며 특히 원숭이띠가 자신의 기운을 바탕으로 외부와의 연결을 통해 금전운을 넓히고 수익의 구조를 키워나갈 수 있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계미월로 계수는 수의 기운입니다. 이로 인해 이 달은 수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인데 숫자 십삼의 앞자리인 일이 수에 해당하므로 이 시기와 기운적으로 잘 맞물리는 숫자가 됩니다. 특히 수의 기운은 금전, 재물, 정보, 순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원숭이띠가 자신의 기운인 금에서 출발하여 수, 목으로 이어지는 숫자 조합을 활용하면 기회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확장되며 경제적 성과와 금전적인 이득을 더 잘 끌어당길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은 오행적 흐름은 단순히 상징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일의 기획, 사람과의 인연, 투자 타이밍 등에서 원숭이띠가 직감적으로 옳은 선택을 하도록 유도하는 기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십삼이라는 숫자는 기존 질서를 뛰어넘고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기운도 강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평범한 수입보다 새로운 수입원이나 생각지 못한 재물운이 들어올 가능성을 열어주는 숫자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숫자 십삼은 원숭이띠에게 금전의 문을 여는 중요한 열쇠와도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숫자는 이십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의 숫자 이십이가 원숭이띠에게 돈, 복과 금전운을 끌어들이는 이유는 사주학적으로 이 숫자가 수의 기운이 두 배로 강조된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숫자 이는 오행에서 음의 수에 해당하며 숫자 이십이는 이러한 수의 기운이 반복되어 물의 흐름, 유연함, 재물의 순환을 더욱 강하게 상징합니다. 사주에서 수는 재물, 정보, 이동, 유통, 소통과 관련된 기운으로 금전운과 매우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특히 수의 기운은 돈이 돌게 하는 힘과 연결되므로 이십이라는 숫자는 재물운이 막히지 않고 흘러들어오게 하는 에너지로 작용합니다. 원숭이띠는 기본적으로 금의 기운을 지닌 띠이며 금은 사주 오행의 생급 관계에서 수를 생합니다. 즉, 원숭이띠가 본래 갖고 있는 금의 기운이 수로 이어질 때 재물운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외부로 확장되고 그 흐름이 다시 원숭이띠에게 이득을 가져오는 구조를 만듭니다. 숫자 이십이는 이처럼 금생수의 흐름을 촉진하면서도 수 자체의 반복을 통해 그 힘을 배가시키므로 원숭이띠에게는 특히 강력한 금전 운세 상승 효과를 줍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계미월로 계 역시 수의 기운을 갖고 있어 이 시기에는 수기운이 전체적으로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십이처럼 수의 기운이 중첩된 숫자를 활용하면 시기적 에너지와 개인 사주의 흐름이 서로 맞물려 상승작용을 일으키게 되며 이는 재물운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거래, 투자 타이밍, 계약 등에서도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데 기여합니다. 게다가 이십이라는 숫자는 대칭적이고 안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 금전의 유입뿐만 아니라 자산의 안정성과 재정관리 능력까지 향상시키는 에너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속 가능하게 유지하고 불려나가는 능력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숫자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원숭이띠가 이십이라는 숫자와 잘 연결된 선택이나 행동을 한다면 재물의 흐름이 한 방향으로 쏠리지 않고 순환되고 축적되는 구조로 변화하게 되어 실질적인 부의 기반을 다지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숫자 말씀드리기 전에 잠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호안석 팔찌를 소개드릴 때마다 구매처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호안석은 호랑이의 눈처럼 강력한 에너지를 담고 있는 보석으로 자신감과 결단력을 키워주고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중요한 결정을 앞두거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시는 분들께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십의 지혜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이 주 동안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영상 댓글에 구매 링크를 남겨뒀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확인해보세요. 네 번째 숫자는 이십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의 숫자 이십팔이 원숭이띠에게 돈 복과 금전운을 불러오는 이유는 이 숫자가 지닌 수와 금의 조화가 원숭이띠의 운 흐름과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숫자 이는 사주 오행에서 음의 수에 해당하고 숫자 팔은 금의 기운을 대표합니다. 이 둘은 사주적으로 금생수라는 자연스러운 상생관계를 이룹니다. 특히 원숭이띠는 본래 금의 속성을 지닌 띠이므로 금의 기운을 나타내는 팔은 자기 기운을 강화하고 수의 기운을 나타내는 이는 그 강화된 기운이 밖으로 순환되도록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처럼 이십팔이라는 숫자는 원숭이띠의 타고난 기운을 바탕으로 재물의 흐름을 활발하게 하고 현실적 금전 이득으로 이어지는 구조를 가진 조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계미월로 월간 계는 수의 기운이 중심이 되는 시기입니다. 이때 두 번의 수 기운은 해당 월의 흐름과 일치하여 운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어주고 외부와의 교류나 투자, 재정적 판단에서 좋은 결과를 유도합니다. 여기에 여덟 번의 금 기운이 더해지면 원숭이띠에게는 자신의 금 기운을 외부 재물운과 연결하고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지게 만드는 힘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또한 이십팔이라는 숫자는 조합 자체로도 기회와 안정이 균형을 이루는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단기적인 금전적 수익뿐 아니라 지속 가능한 수입원, 꾸준한 자산 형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사주학적으로 볼 때 단순히 금전의 유입뿐 아니라 돈을 지키고 운용하는 능력까지 포함된 기운을 의미하며 특히 직업적인 기회, 거래 성사, 계약 체결 등 실질적인 재물 흐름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숫자는 삼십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의 숫자 삼십구가 원숭이띠에게 돈 복과 금전운을 불러오는 이유는 이 숫자가 지닌 도전적 기운과 강한 추진력이 원숭이띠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숫자 삼은 오행상 목에 해당하고 구는 화에 속합니다. 일반적으로 금, 기운을 지닌 원숭이띠에게 목과 화는 직접적인 상생 관계는 아니지만 이 조합은 사주적으로 새로운 국면을 여는 역동적 기운, 특히 정체된 금전운을 뚫고 기회를 만들어내는 힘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계미월로 기운이 정적인 토와 수에 치우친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에는 자칫 소극적이거나 수동적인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데 숫자 삼십구는 이런 기운을 깨고 외부 활동, 투자, 창의적 시도, 새로운 수익 구조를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목은 시작을 상징하고 화는 성장을 의미하기 때문에 금의 기운과 직접 상생하진 않지만 기존의 금기운이 머물러 있던 곳을 뚫고 나아가게 하는 에너지를 유도합니다. 이는 사주에서 흔히 말하는 기운을 돌려주는 전환 에너지로 특히 변화가 필요한 시기엔 금전운 상승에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삼십구는 전체적으로 행동, 도전, 경쟁, 성취를 강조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원숭이띠가 가지고 있는 이성적이고 냉철한 금의 기운에 활기를 불어넣고 용기 있는 결정과 실행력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기적 재물운뿐 아니라 장기적인 성장 기회를 찾고자 할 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특히 기존에 쌓아온 능력이나 경험을 금전적 성과로 전환하려는 사람에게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결국 숫자 삼십구는 원숭이띠에게 안정보다는 변화와 시도 속에서 금전 기회를 만들어내는 숫자입니다. 다소 강한 기운이므로 조심성이 필요하긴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칠월이라는 다소 정적인 시기에는 오히려 이런 숫자가 금전운의 돌파구가 되어 줄 수 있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원숭이띠에게 돈복과 금전운을 가져다주는 물건 두 가지를 사주학 관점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흑색 지갑입니다. 사주에서 수의 기운은 금을 생해주는 방향으로 작용하며 수는 재물과 흐름, 순환을 상징합니다. 특히 원숭이띠처럼 금의 기운을 가진 사람에게는 수의 기운이 풍부해질 때 돈이 모이고 안정적으로 관리되며 외부로 흘러나가지 않고 다시 자신에게 돌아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흑색은 수의 색상으로 이 기운을 끌어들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고급 가죽의 검정색 지갑을 사용하는 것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실제로 사주의 기운을 다스리는 방식으로 금전운을 다지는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호안석입니다. 호안석, 타이거아이는 사주 오행에서 토와 금의 기운을 함께 품은 보석으로 재물과 직결되는 에너지를 강하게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수호석입니다. 호랑이의 눈처럼 생긴 이 돌은 집중력, 결단력, 판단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을 주며 특히 사업운, 승진운, 거래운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을 가진 띠이므로 호안석처럼 금기운을 보완하거나 강화하는 돌과의 궁합이 매우 좋습니다. 특히 팔찌 형태로 착용하면 신체의 기혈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며 손목을 통해 금전운이 손으로 들어온다는 상징적 의미도 더해집니다. 호안석은 왼손에 착용할수록 외부의 재물운을 끌어오는 데 효과적이며 몸의 에너지 흐름을 안정시키고 의사결정 능력을 높여 금전적인 실수를 줄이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십의 지혜에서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운세가 좋아지는 방법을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